이종 보통 직각주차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차를 위하여 이동하던 차량을 주차장 입구에 일시 정지하는데, 이때 운전자는 몸을 세워 머리가 선바이저에 위치한 상태에서 차량 우측 문이 손잡이 우측 끝단과 주차장 내에 있는 검지선이 일치하면 정지합니다. 핸들을 오른쪽 방향으로 끝까지 돌리고 주차장으로 진입합니다. 주차장에 진입하여 차량 앞 유리 하단면과 전면에 있는 연석선이 평행이 되면 일시 정지하여 핸들을 원위치시킵니다. 그리고 전면에 있는 연석을 삼 등분하여 좌측에서 삼분의 일 지점과 핸들의 상단, 그리고 운전자의 명치를 일직선으로 맞추고 앞으로 전진합니다. 앞으로 이동하다가 왼쪽 어깨와 왼쪽에 있는 노랑 연석선이 일치되면 일시 정지합니다. 핸들을 오른쪽 방향으로 반 바퀴를 돌리고 우측 대각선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대각선 방향으로 이동하다가 전면 연석의 좌측의 각진 부분과 좌측 사이드미러 상단 좌측면이 상하로 일직선이 되면 정지합니다. 이때 운전자의 자세는 상체를 등받이에 댄 상태에서 머리만 좌측 방향으로 돌려서 왼쪽 눈을 이용하여 위아래를 맞추면 더욱 정확하겠습니다. 기어를 후진에 넣고 핸들을 왼쪽 방향으로 끝까지 돌린 후에 후진을 합니다. 후진을 하면서 우측 사이드미러를 이용하여 차량 우측면과 노란 연석선이나 주차 라인이 평행을 이루면 일시 정지합니다. 그리고 핸들을 원위치시키고 계속 후진하여 차량 뒷바퀴가 확인선을 접촉할 때 확인되었습니다라는 소리가 나면 멈춥니다. 하지만 확인되었습니다라는 소리를 듣지 않고 나가면 실격이 되니 유의하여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주차 브레이크를 잠그고 삑 소리가 나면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한 후 기어를 드라이브에 넣고 주차장 밖으로 나가기 위하여 앞으로 이동합니다. 앞으로 이동하다가 차량 우측 문이 손잡이 우측 끝단과 오른쪽 검지선이 일치하면 일시 정지한 후 핸들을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리고 앞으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차량 앞 유리 하단면과 전방 연석선이 평행이 되면 일시 정지하여 핸들을 원위치시키고 앞으로 계속 이동합니다. 앞으로 이동하다가 삑 소리가 나면 멈추거나 운전자가 몸을 세워 머리가 선바이저에 위치한 상태에서 차량 우측 문이 손잡이 우측 끝단과 나가는 방향의 도로의 노란 차선과 일치하면 정지한 후 핸들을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리고 주차장을 나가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종 보통 직각 주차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열심히 연습하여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